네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, 투박님. 저 아까 전에 번호 따갔던 반만인데요.
번호, 예.
아니, 제가, 제가 이렇게 연락드려서 정말 죄송한데 제가 지금 뺑소니를 당했거든요.
아, 뺑소니 당하셨다고요?
네, 그래서 근데 그분께서 제가 쫓아오지 말라 그랬는데 차로 저 치고 가시더니 그대로 뭐 합의고 뭐고 아무것도 없이 이엠에스 오니까 바로 도망쳤어요.
네네. 네. 아, 혹시 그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유발암이요.
유바람 씨.
네.
알겠습니다. 저희가 꼭 잡겠습니다. 반만이 씨.
네, 꼭 콩밥 많이 먹게 해주세요.
네.
밥 많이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예, 전화 드릴게요, 또.
고, 네, 고마워요, 투박님.
반만이 씨.
네.
네, 오늘 퇴근하고 뭐 하세요?
어, 퇴근하고 아무것도 할 거 없는데. <clears throat>
다시 전화 드릴게요.
네. <laughs> 아니, 이분 차소리. 아니, 투박님 차소리 안 필요하신가? <laughs> 아니, 차소리 필요하실 것 같은데 이게. <laughs> 아, 잠시만. 아니, 뭐 미용실을 먼저 가야 되나 이거? 아유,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진짜 이거. <clears throat> 어떡하지 이걸? 음. 아, 재원 오빠랑은 그냥 아유, 뭐 친동생 친오빠 같은 사이지. 아, 내가 뭐 부끄럽네 진짜. 아, 진짜. 아. 일단 뭐 미용실 먼저 갈까? 아, 진짜. 이건 잠시 인생 첫 연애 누구냐 너? <laughs> 아, 진짜 이렇게 바보 같은 내가 뭐가 좋다고 그 사람 취향이었을까 나? 아, 오빠 만나기 전에 사기 많이 쳐놔야겠다. 아, 근데 우리 오빠 앞에서 이렇게 막 이런 모습 막 보여주고 싶지 않은데. 그런가? 별로였으면 번호 안 땄을라나?
식사하셨어요?
어, 아니요. 저 오빠 퇴근하면 같이 먹으려고 안 먹고 있었는데요.
<laughs> 아, 근데 어떡하나. 내가 오늘 퇴근을 못하게 생겼는데.
어, 바쁘시구나.
음, 음, 음.
경찰이면 여친 없겠다.
<laughs> 이제 여친은 없는데 썸은 좀 있네.
아,
아, 이걸 썸이라고 해야 되나? 자꾸 번호를 따가네.
번호를 좀 많이 따시나 봐요.
엔에스 히밍 이십이님 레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 뭐 딱히 흘리는 건 아닌데 자꾸 주워가네 인연들이.
음.
<clears throat> bodycam 준비되셨어요?
잠시만요. 그, 그게 어디더라?
네.
음.
<clears throat>
근데 수채업은 뭐지? 근데 진짜 나 아직까지 모르겠어.
근데 반만이 씨는 니값을 못 하신다.
밥이요?
일단 그 빠르게 이동하려고 제가 모시고 있습니다.
음. 뼈밖에 없는데?
네. 예.
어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확인.